네 번째, 선택. 그렇게 방문 상담을 통해 커트를 하다 보면 남는 시공사가 몇 개는 생겨요. 그러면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한 곳을 선택해도 되고, 각자의 장단점이 있어서 모두 마음에 든다면 그들 업체에게 설계가 끝난 후에 동일한 조건으로 비교 견적을 받아도 좋습니다. 주택만 전문으로 하는 시공사는 설계까지 가능한 곳이 많이 있으니까 설계사를 따로 찾는 것에 시간과 에너지를 들이지 않고 그 업체들 중에 설계를 같이 의뢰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고요. 일부에서는 설계와 시공자가 서로 잘 알거나 한 곳에서 진행을 하게 되면 잘못된 것을 해결하기보다 오히려 감출해서 좋지 못한 방법이다 라고 하는 건축주도 있어요. 바르게 시공하는 곳이라면 본인들이 잘 지어야 하기 때문에 시공에 문제 없도록 설계를 잘 하려고 하고요. 또 한 가지는 건축주의 예산에 맞는 설계를 합니다. 간혹 설계만 하는 곳에서 시공과 건축주의 예산을 고려하지 않고 설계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일부에서는.